サイゲームスウマ娘プリティダービー。
お疲れ様です。無理はなさらぬよう、くれぐれもご自愛くださいね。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드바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초기 육성 우마무스메로 받을 수 있는 우마무스메들 중 사쿠라 박시노 이후 마일 그리고 중거리에서 활약을 할 수 있는 우마무스메, 그리고 지금 보이는 다이와 스칼렛의 절친이자 라이벌 보드카를 육성을 해보겠습니다. 보드카의 인자의 경우 최대한 스태미너에 몰아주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며 렌탈 우마무스메를 써도 괜찮습니다. 렌탈 우마무스메를 고를 경우에는 스태미너 또는 장거리에 인자를 가지고 있는 우마무스메를 추천드립니다. 우마무스메로서는 오구리캡이나 나이스네이처 등을 추천합니다. 서포트 카드의 경우 지난번 하루 우라라 때와는 달리 조금 더 생각을 하면서 서포트 카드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대부분의 서포트 카드는 스피드에 최소 2개의 서포트 카드, 파워에는 1개에서 2개 정도의 서포트 카드, 지능과 스태미너 또는 친구 카드를 하나씩 빌려서 사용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육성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트레이너들의 경우에는 친구 카드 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카드로 타즈나씨를 가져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타즈나씨는 컨디션 다운이나 bad status의 해소 등에 굉장히 유용하며 처음 육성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드카의 실제적인 육성 방법입니다. 보드카는 초반에는 마일 경기, 중반에는 중거리 경기, 그리고 후반부에 들어갈수록 마일과 중거리가 섞인 경기 양상을 보여줍니다. 이 육성은 URA 파이널즈를 우승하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각각의 경기에서 무조건 1위를 따기 위한 육성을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데뷔 이전의 훈련은 스피드가 최우선으로 이후 파워와 지능이 같은 우선도를 가집니다. 파워와 지능이 같은 우선도를 가진다는 말은 파워와 지능 어느 한쪽에 인연 우마무스메가 많은 쪽을 눌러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훈련에 3명 또는 4명이 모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최대한 많은 쪽을 눌러주시면 될 겁니다. 보드카의 육성은 우마무스메 육성 중에서는 정석적인 선입, 마일 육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보드카의 육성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게 된다면 다른 선입 우마무스메를 육성할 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선입 우마무스메들의 특징은 육성을 끝마치게 되면은 스피드와 파워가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가 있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이것은 영상의 끝에 보드카의 스탯을 보시면 알게 될 것입니다. 데뷔 이전까지 원하는 스탯은 스피드, 파워가 200 전후, 지능이 150 전후, 그리고 나머지 스탯이 지능의 반 이상 올라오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타임모션 카드를 쓰게 되면은 나오는 이 이벤트 맨 아래쪽 선택지와 그리고 두 번째 선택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주 누르게 되는 것은 맨 아래쪽 훈련 능숙을 받게 되는데요. 훈련 능숙은 현재 우마무스메 버전에 있어서는 가장 좋은 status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만약 우마무스메가 자신이 알아서 연습 능숙이 되었을 경우에는 그것을 한 번 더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두 번 누른다고 연습 능숙이 쌍원으로 변하지는 않습니다. 연습 능숙 쌍원을 가지는 것은 현재까지 특정 우마무스메들의 이벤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샌가 보드카가 데뷔전을 마쳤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카드의 성능이 부족해서 오른쪽 위에 출전 조건 달성이 아닌 팬수 몇몇이 필요하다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팬수가 필요할 경우에는 도중에 다른 경기를 한번 나가줘야 되는데요. 추천하는 것은 G3의 마일 경기입니다. 도중 분명히 G2의 마일 경기가 보일 건데요. 그것은 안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팬수가 부족하다는 것은 그만큼 서포트 카드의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G2에서 이길 수 있냐 하면은 그것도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G3 경기를 나가는 것입니다. 한신 주버나일 스테이크스는 마일 G1 경기로서 다른 우마무스메들 또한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는데요. 이만큼 스피드와 파워가 어느 정도 높아야 하며 지능도 그에 맞게 따라가줘야 합니다. 12월 전반 한신 주비나일 스테이크스까지 원하는 status는 스피드가 300 이상, 파워가 300 가까이, 그리고 지능이 250 정도입니다. 스태미나의 경우는 파워를 올리는 만큼 따라오기 때문에 190에서 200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근성은 도대체 어떻게 됐는가? 근성의 경우 스피드의 3분의 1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아직까지는 근성에 신경 쓸 겨를이 없기 때문에 근성은 무시하셔도 무방합니다. 저는 육성을 할 때 경기를 자주 보는데요. 경기를 보는 이유는 우마무스메의 현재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더 이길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현재 영상에 나오는 보드카는 외곽 10번 출전으로 외곽에서 출발하는 선입 우마무스메가 되었습니다. 외곽 출발의 선입 또는 추입 우마무스메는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우마무스메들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외곽에서 출전하는 경우 다른 우마무스메들에게 밀릴 확률이 적어지기에 이길 확률 또한 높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외곽에서 출전하면은 잘 이기는가요? 다른 우마무스메들의 경우는 또 어떨까요? 한번 레이스를 봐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1등을 하고 플라스크에서 무언가를 마시는 보드카입니다. 여담으로 저거는 보리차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2년차에 접어들게 됩니다. 2년차의 경우는 마일에서 중거리로 경기 내용이 점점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초보 트레이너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바로 눈앞에 있는 두 개의 마일 경기를 위해서 스피드를 점점 더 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올라간 스피드로 두 개의 마일 경기를 이기고 나면 바로 다음에 나오게 되는 어려운 G1 중거리 경기에서 육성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서 육성을 그대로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현재의 육성은 URA 파이널즈에서 이기는 것을 목표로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육성 목표를 통과하는 것을 기준으로 모든 육성을 진행하기 때문에 최대한 안정적인 육성 방법을 진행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목표는 6월 후반까지 최대한 많은 무지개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자, 이제 어느샌가 튤립상으로 들어왔습니다. 튤립상 안쪽 4번 출전 선입 보드카입니다. G2 경기인 튤립상 의외로 강한 NPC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선입으로 출전하는 보드카의 경우 그 앞을 가로막는 용도로도 다른 NPC들이 역할을 해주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보드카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다이와 스칼렛, 에어그루브 등등이 완벽한 벽을 만들면서 보드카가 나올 길을 막고 있습니다. 경기를 보면서 느끼게 되는 점은 이럴 때는 파워를 좀 더 올려야겠다는 생각입니다. 파워를 올려야지 다른 우마무스메들을 뚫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물론 안쪽 4번 출전이라는 나쁜 운도 있습니다. 물론 게임이 나온 지 한 1개월 정도 지나게 되면은 이런 경기는 금방 이기게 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우선 5등 안에 들었으니까 목표는 달성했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경기인 앵화상 또는 벚꽃상으로 진행을 합니다. 바로 다음 경기와의 차이가 얼마 없는 만큼 비슷한 수준의 status로 경기에 임하게 되는데요. 그런 만큼 경기의 결과 또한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번에는 외곽에서 출전한 보드카이지만 다른 우마무스메에게 밀려서 앞으로 나오는 것이 조금 늦었군요. 아쉽지만 이럴 경우에는 파워가 역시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지는 것도 스킬을 계속해서 찍어주고 경기에 들어간다면 이길 가능성도 있겠지만 스킬을 찍게 되면 그만큼 스태미너의 소비 그리고 지능이 필요해지기 때문에 이거는 또 다른 육성 방법을 요구하게 됩니다. 다른 우마무스메들의 경우는 어느 정도 스킬을 찍으면서 육성을 진행해야 되는 경우 또한 생깁니다. 대표적으로는 라이스 샤워가 있겠죠. 라이스 샤워 육성 같은 경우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턴 동안 부족한 파워를 찍고 다시 한번 도전하게 되는 것은 바로 일본 더비입니다. 일본 더비는 보드카 육성에 있어서 첫 번째 고비로서 다른 우마무스메들에게 밀려서 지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라도 여기까지 열심히 파워를 올려서 와주시길 바랍니다. 안쪽 1번 출전 보드카입니다. 정말 불리한 위치에서 출발하는 보드카는 마지막 코너 4코너를 돌면서 13위, 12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곽으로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 늦겠죠. 이런 거는 스킬로도 금방 올라올 수는 있겠지만 여전히 먼 거리입니다. 어떻게든 육성 목표를 완료하기를 바라면서 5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본 더비의 육성 목표는 5착이 아슬아슬한 턱걸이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계를 쓰지 않고 다시 continue 버튼을 누르지 않고 보드카를 중반까지 끌고 와줬습니다.
자, 중반이 지나기 시작하면서부터 보드카는 점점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역경과 고난들이 한꺼번에 보상이 되는 경우인데요. 우선 7월의 여름 합숙을 위해서 체력을 올리기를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체력을 7월까지 올려놓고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정말 정말 좋은 훈련이 나왔을 경우에는 그것을 어쩔 수 없이 한 번이라도 눌러주는 게 좋겠죠. 그런 판단을 하는 것 또한 트레이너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여름방학에 들어왔습니다. 여름방학에서 가장 많이 눌러야 할 것은 바로 스태미너입니다. 스태미너를 중점적으로 눌러주면서 파워를 눌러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선 마일 경기 때문에 한껏 높아진 스피드에 따라가기 위해서 파워와 스태미너를 늘려주는 작업입니다. 우마무스메 육성에 있어 컨디션은 항상 높아야 합니다. 컨디션이 높으면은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육성의 효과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원하는 status까지 빠르게 도달할 수 있고 그 이상을 바라볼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외출을 누를 시기는 언젠가? 바로 훈련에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그렇게 붙어있을 때입니다. 친구 카드인 키류인 씨나 타즈나 언니, 그리고 기자 언니 아니면은 이사장과 같이 우마무스메가 아닌 사람들이 붙어있을 경우에는 그것은 한 명으로 취급을 하지는 않습니다. 0.5명 정도로 취급을 해줘야겠죠. 추화상까지의 트레이닝은 스피드 이전에 파워와 지능에 집중해서 육성을 진행해줍니다. 추화상 또한 일본 더비와 같은 중거리로 스태미너 또한 어느 정도 받쳐줘야 합니다. 목표 스태미너는 260에서 300 정도입니다. 지금까지 말하는 모든 status는 선입작전 기준의 status입니다. 선행일 경우에는 그보다는 20 정도는 더 높아져야지 제대로 된 성능을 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처음 하는데 보드카를 선행으로 내는 변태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멋지게 올려놓은 파워 덕분에 보드카가 중간에서 출발하는데도 완벽하게 앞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파워가 높은 만큼 다른 우마무스메들을 압도하는 모습으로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이것이 바로 파워의 힘입니다. 추화상 다음으로 나가게 되는 경기는 아리마 기념인데요. 보드카의 장거리 적성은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 왜 아리마 기념이냐? 아리마 기념은 한 턴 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육성 목표가 출전이니만큼 하루 우라라와 같이 저도 상관이 없는 경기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그 다다음 육성 목표인 빅토리아 마일을 준비하는 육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데뷔 이전에 육성을 하던 방법과 같이 스피드가 최우선, 그리고 파워, 지능 순으로 훈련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목표로 하는 status는 스피드가 600, 파워가 500, 지능이 400, 스태미너가 400 가까이, 그리고 근성은 200을 넘기 시작하면 됩니다. 2년차 4월에 다가왔습니다.
인자 계승을 하고 있는데요. 보드카 어째서인지 장거리 인자를 계승받았습니다. 이렇게 운이 좋으면은 장거리 적성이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올라간 장거리 적성으로 아리마 기념을 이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원래 패배 이벤트인 아리마 기념 또는 다른 우마무스메의 패배 이벤트 등을 이길 경우에는 특별한 이벤트 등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빅토리아 마일입니다. 그냥 스킵을 해도 무조건 1착을 보여주죠. 완벽하게 강해진 보드카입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바로 다음 경기인 야스다 기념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야스다 기념까지의 여유 턴수는 한 턴밖에 없습니다. 그 한 턴 동안 무엇을 할지는 남아있는 체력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주로 지능을 누르겠지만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실패율 20%인데 무지개가 두 개씩이나 붙어 있습니다. 눌러줘야겠죠? 가끔 이렇게 반드시 실패할 것 같은 육성을 눌러주는 것도 재미있는 육성 방법입니다. 물론 실패한다면은 그 대가는 굉장히 클 것이지만요. 보드카에게 있어서 두 개의 육성 통곡의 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일본 더비고요. 두 번째는 야스다 기념입니다. 야스다 기념의 육성 목표가 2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나오는 우마무스메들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이죠. 마일에서 네로라 하는 NPC들이 전부 다 등장을 합니다. 사일런스 스즈카를 비롯해서 마르젠스키, 킹헤일로, 아이네스 후진, 오구리캡이 등장을 합니다. 고정 멤버는 아니지만 야스다 기념에 나오는 우마무스메들은 굉장히 강합니다. 보드카가 지는 것도 당연하죠. 이번에도 역시 마군사를 당하면서 보드카 앞으로 나오지 못합니다. 선두 달리는 사일런스 스즈카는 그대로 들어오겠죠? 아니죠, 킹헤일로네. 육성 턱걸이로 간간히 진행해 오면서 드디어 첫 번째로 continue 버튼 누르게 됩니다. 자, continue 버튼 누르고 이번에는 운이 좋기를 바라면서 다시 한번 레이스를 진행합니다. 선행 우마무스메들의 특징은 경기에서 진다면은 확실하게 진다는 건데요. 그 이유는 바로 마군사에 있습니다. 파워가 높지 않으면은 다른 우마무스메들이 뒤처질 때 같이 뒤로 밀려나는 경기 양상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보드카를 일부러 선행으로 달리게 한다면은 그만큼 고유 스킬을 쓰지 않는 보드카를 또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또 다시 한번 뒤로 떨어지는 우마무스메들에게 밀려서 보드카가 점점 뒤처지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번에도 질 것 같습니다. 보드카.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2착했습니다. 여튼 이렇게 하면은 그 육성 목표 완료했으니까 그냥 다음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목표는 어디까지나 URA니까요. 5월 전반의 야스다 기념이었습니다. 야스다 기념 그리고 맨 마지막 육성 목표인 텐노상 가을이 있는데요. 그 전까지 마지막 여름 합숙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름 합숙을 위해서 체력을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여름 합숙 또한 첫 번째 여름 합숙과 같이 한껏 올라간 스피드를 다시 한번 따라가는 형식으로 육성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주로 파워 그리고 지능을 눌러주는 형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을의 텐노상까지 원하는 이상적인 status는 스피드가 600에서 700 정도, 파워가 550에서 650 정도, 스태미너와 지능이 400을 넘기 시작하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근성은 200에서 300 정도가 되면 완벽합니다. 이번 워드바이저의 육성은 굉장히 나쁜 조건들이 많이 붙는데요. 이럴 경우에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여기까지 문제없이 육성을 진행하셨다면 이렇게 경기를 보면서 어떻게 보드카가 들어오는지를 보는 것도 게임을 즐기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맨 뒤에서 시작해서 한꺼번에 앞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보리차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육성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남은 것은 URA 파이널즈밖에 없겠죠. URA 파이널즈까지는 이 이후는 일사천리입니다. 지금까지 올려놓은 스피드, 파워, 그리고 지능을 어느 정도 보강해주면서 올려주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육성 목표 이외에도 레이스에는 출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보드카의 경우 장거리 적성이 B까지 올라왔으므로 한번 시험 삼아서 아리마 기념을 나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육성 목표에서 확정적으로 지게 되는 아리마 기념을 이렇게 해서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리마 기념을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3년차 아리마 기념의 목표 status는 350에서 400 정도입니다. 다른 장거리 경기에 비교해서 그다지 높지 않으니까 보드카가 이렇게 잘 올라오는데요. 다이와 스칼렛한테 코 차이로 져버린 것 같군요. 조금은 아쉽지만 이렇게 해서도 보드카가 어느 정도 아리마 기념에 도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한번 나가봤습니다. 여담으로 육성 목표 이외의 경기에 출전을 해서 승리를 할 경우에는 숨겨진 이벤트를 가지고 있는 우마무스메들도 있으니까요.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세 턴의 URA 육성에서는 보드카는 파워 또는 지능을 중심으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스피드가 부족할 경우에는 스피드를 올려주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보드카의 status를 확인하고 가죠.
스피드와 파워가 높은 편에 속해 있고요. 이어서 지능, 스태미너, 그리고 근성이 200을 조금 넘기 시작하는 정도입니다. 우마무스메 발매 초기 URA 파이널즈를 이길 수 있는 선입 우마무스메 육성의 status는 저렇게 나타납니다. 대부분의 선입 우마무스메는 저런 형식의 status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알아둬야 할 점은 저기서 스태미너 또는 근성이 오르면 오를수록 PVP에서의 승률은 점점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status도 같이 올라가야 되겠죠. 자, 이렇게 보드카의 URA 파이널즈 우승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보드카의 육성은 어느 정도 굴곡이 있는 만큼 사쿠라 박시노나 하루 우라라와 같은 단거리 마일 우마무스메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 육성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여러 번 게임을 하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는 방법이니까요. 포기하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보드카의 스킬은 주로 마일 그리고 선입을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육성 완료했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보드카 이렇게 육성하셨나요? 아니면 다르게 육성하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채널에서는 우마무스메 육성 그리고 각종 시스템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라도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워드바이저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